그 당시에 파사이광이 저 석가족의 나라를 거의 이렇게 관리하는 정도였었거든요. 마치 중국과 우리나라의 관계, 조선의 관계였다고 보면 돼. 네, 그런 관계였는데 위에 나라 임금의 피가 더럽다고, 야, 그걸 저렇게 행동한다는 게 저게 또라이들이 아니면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거든요. 자본주의가 다 바꾸는 거잖아요. 이거를 세상의 흐름을 돈이 다 바꾸는 거잖아요. 그리고 목소리 큰 건 누구예요? 우리도 그거 봤잖아. 예전에는 남편이 그 노란 봉투에 월급을 받아올 때는 그 월급 봉투를 던지면서 그 지랄을 하던 그런 상황에서 통장으로 월급이 꽂히는 순간 이게 발언권들이 약간씩 바뀌어가기 시작하거든요. 그리고 정년퇴직하고 개털이 되면 개보다도 서열이 떨어지는, 집에 키우는 개보다도 개한테 개무시를 받으면서 아유 이리 와 이러면 개가 <laughs> 딴 데로 가버려. <laughs> 개조차도 무시하는, 개도 아마 눈치가 있을 거예요. 저거는 영양가가 끝났다. 저거는 끝났다. 야, 개 키우는데 개한테 무시당하면. 전에 제가 그거 얘기 안 해드렸나? 나 그 얘기 듣고 내가 너무너무 이렇게 슬퍼서, 이혼을 하게 되면 양육권도 싸움이 벌어지는데, 양육권 싸움 벌어지는 거는 뭐 그렇겠지. 그렇겠지. 근데 우리 어렸을 때만 보면 사실은 이혼하면 안 데리고 가려고 그랬어. 근데 요즘은 서로 데리고 가려고 하잖아요. 애들도. 그죠? 그런데 개 양육권도 한대잖아. 개 양육권. 같이 키우는 개가 있으면 개 양육권을 누가 가져갈 것이냐. 그래서 양쪽에 사람이 서 있고 개를 가운데 놓고 일로 와 이래가지고 오는 쪽에 양육권을 준대. <laughs> 와, 나 그거 듣고 내가 얼마나 놀랬는데, 개한테도 평소에 잘 안 보이면 진짜 개무시당하고 거기서 내가 밀리면 애 양육권 뺏기는 거는 아유 그래도 내가 봤을 때는 내가 경제력이 떨어지니까 마누라한테 가는 게 낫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뭐 이렇게 합리적으로 할 수 있잖아. 나는 개한테 잘해줬다고 생각했는데 개는 그 마음이 아니었던 거야. 그걸 그 앞에서, 야, 사람들 앞에서 그걸 당하면 야, 그 충격이 엄청나게 클 것 같은데. 그래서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은 이혼을 대비해서 개한테 잘 보여라. <laughs> 아니면 이혼할 때 나는 개에 관심이 없어요. 나는 원래 고양이였었어요. 이러면서 그냥 고양이를 키워. 개를 과감하게 버리고. 굳이 그걸 확인하려고 하지 마.
그래서 세상이라는 게 그런 거잖아요. 그렇게 경제력과 관련해서 남편도 이제 이렇게 내려가죠. 위치가 내려가죠. 그래서 유튜브 같은 거 보면 제일 이제 제가 보기에도 불쌍하신 분들이 누구냐면 정년퇴직하고 남자들이 어디 사회성이 저게 직장이 끊어지면 사회성이 급격하게 이게 끊어집니다. 여자하고 다릅니다. 여자는 일반 사회성을 어느 정도 갖추고 있고 남자는 그 위치를 잃어버렸을 때 대부분이 날아가요. 대부분이 날아가요. 그래서 코 빠뜨리고 유튜브나 보다가 악플이나 달고, 악플 다는 사람이 젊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마요. 나이 든 사람이 악플 달아. 특징이. 그거 법적으로 가면 언제나 까보면 그게 소송 걸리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나이 든 사람입니다. 생각보다 다릅니다. 제가 전에 그런 얘기 해드렸잖아요. 젊은 사람들은 인터넷 예의라는 거를 어느 정도 갖췄고, 그러니까는 그거를 오래 썼기 때문에 나오는 현상이거든요. 근데 나이 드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거에 아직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자기가 익명 속에 가려져 있다고 생각해서 그런 거를 그냥 다는 거예요, 대충. 왜? 별로 할 일도 없고. 그리고 자기가 자기 직업이라든가 이런 거 관련해서 조금 아는 거 있으면 그거 얘기하고 싶고. 그래서 애들이 하는 말 중에 제일 극혐인 게 그거잖아요. 댓글에 공부하고 와라. 그 제일 싫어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가 뭐다라고 대안을 제시하는 것도 아니고 자기 생각하고 다르면 공부 좀 더 해봐라. 그건 끝도 없는 거예요. 그 조선시대로 말하면 수신제가 치국평천하고 똑같은 거지. 국가, 나라에 이제 벼슬 살러 나오려고 그러면 수신은 했냐? 집안은 잘 다스렸냐? 재가는 했냐? 이거 하면 끝난다는 거예요. 경기 끝난다. 영원히 못 나온대. 그리고 그건 대가족 사회예요. 내 집안뿐만이 아니고 내가 낳은 자식만 책임져야 되는 게 아니고 대가족 사회에서 야, 거기 문제 일으키는 놈 한두 놈 없을까? 살다 보면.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지금같이 이렇게 조금 날 때면 모르는데 예전에는 또 힘 닿는 대로 나왔잖아. 그거 진짜 대단한 분들이에요. 난 생각해 보면. 그런데 그런 거에 비하면 세상이 얼마나 많이 바뀌었나를 알 수 있죠. 그리고 그렇게 바뀌었는데 여기서 어떻게 적응할 거냐에 대한 게 있는 거죠. 그래서 세상의 변화 속에서는 적응이 빠르면 살아남고 못하면 죽는 거예요. 카카오톡은 이렇게 클지 몰랐고, 그리고 그 당시 카카오톡이 대가리를 내밀기 시작했을 때 시장을 주도하고 있었던 거는 싸이월드였다니까. 2천만의 회원을 거느린 싸이월드.
지금은 싸이만 알지 <laughs> 싸이월드는 모르지. 지금 그렇게 됐잖아. 그러니까 세상의 변화 속에서 어떻게 유기적으로 움직일 거냐라고 하는 게 사실은 이때도 똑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었고, 이 석가족의 나라는 그게 안 됐어요. 안 된 이유는 지정학적으로 보면 정확하게 드러납니다. 왜? 네팔이에요. 네팔은 그 산악지역이에요. 산악지역. 그 히말라야에 있는 뭐 한 2000m 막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히말라야 산에 이렇게, 지금 티베트 이런 데 생각해 보시면 티베트, 부탄, 시킴 이런 데들은 발전할 수가 없어요. 미안한 얘긴데. 왜? 인구 밀도도 낮고 상업이 움직이기가 어려워요. 띄엄띄엄 이렇게 살기 때문에. 그리고 척박하고, 그래서 저런 데일수록 더 보수적이에요. 그래서 부처님은 개명한 사람이었던 것 같고, 그래서 나중에 신분제 부정을 하는데 석가족이 신분제 때문에 결국은 나중에 망하게 되는 이유가 신분제 혈통 때문에 망하는 거예요. 코살라국의 파사이광이 석가족의 여자를 공주를 보내면 내가 부인으로 삼아주겠다라고 했는데 어디 피가 더러운 놈에게 보낼 수 없다. 그래서 홍길동을 보낸 거 아니오. 홍길동 같이 이렇게 좀 어떻게 보면 서녀를 보낸 거잖아요. 서자를 보냈으면 대박이지. <laughs> 야, 진짜 남자를 보냈으면 그때 대박인데? 그런 생각은 못했네. 그랬다가 나중에 걔가 뚜껑 열려가지고 싹 싹 쓸어버리는 거니까. 그러니까 되게 재밌는 게 우리식으로 말하면 중국이나 아니면 몽고에서, 몽고 원간섭기 때 몽고에서 우리한테 야, 너네 나라 공주를 보내면 내가 왕비로 삼아줄게. 우리 상국 위에 나라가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당시에 파사이광이 저 석가족의 나라를 거의 이렇게 관리하는 정도였었거든요. 마치 우리 중국과 우리나라의 관계, 조선의 관계였다고 보면 돼. 예, 그런 관계였는데 위에 나라 임금의 피가 더럽다고, 야, 그거를 저렇게 행동한다는 게 저게 또라이들이 아니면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거든요. 그만큼 얘네는 세상 변화를 모르고 보수적으로 살았던 거예요. 그게 결국 석가족이 망할 수밖에 없는 정확한 이유입니다. 왜 쟤네는 망하는가? 야, 너네 화석이잖아. 화석은 가만히 냅두면 존재하지만 만지면 바스라진다. 물론 뭐 완전히 돌로 되면 안 바스라지고 잘 살아있겠지. 예. 근데 어느 정도 이상 건조되면 이거는 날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시대적 과제를 안고 붓다가 탄생할 때쯤에 이미 기울었어요. 여기 도시국가들 막 발전하고 있을 때 여기는 농업이나 하고 있고 정반항 쌀농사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직도 이게 햇반이니까 계속 햇반이나 만들고 있고 이러고 살고 있으니까 정반항, 백반항, 곡반항, 감로반항 다 반자를 쓰고 있으니까 다 햇반 네 종류를 이렇게 넣는데 햇반만 팔고, 햇반 물론 굉장히 위대한 식품이고 내가 보기에는 현대에 만들어진 음식 중에서 어떻게 보면 시대를 주류하는 굉장히 좋은 음식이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햇반 팔아가지고 우리가 선진국 되겠냐? 이렇게 생각해봐. CJ가 삼성같이 될 수 있겠어? 뭘 좀 돈 나가고 전 세계적으로 다 하는 걸 팔아먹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그렇지 않아요? 햇반은 팔아봐야 얼마나 팔겠어. 절대 많이 못 팝니다. 네가 어떻게 하느냐. 제가 늘상 얘기하잖아요. 일본하고 우리나라만 이런 떡밥을 먹고 약간 이렇게 진밥을 먹고 중국만 가도 이 밥을 안 먹잖아. 그러면 햇반이 어디까지 수출되겠어? 우리나라하고 일본 정도 수출되면 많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인도나 동남아 뭐 이런데 전 세계에서 밀 다음으로 많이 먹는 게 쌀인데 문제는 우리 같은 쌀을 안 먹지. 우리는 짜리몽땅 쌀이잖아. 대부분 걔네들은 길쭉길쭉한 그 약간 벌레같이 생긴 그 알랑미가 정확하게 말하면 안남입니다. 안남. 그러니까 베트남 남쪽. 안남. 아무튼 그 알랑미라고 하는 그 안남의 쌀들이 여러분들은 드셔봤고 드셔보면 그지 같다는 걸 알 수 있고, 그리고 그렇게 되는 이유는 사실은 먹는 식습관이 달라서 그래요. 걔네한테는 그게 좋을 수밖에 없고, 그건 걔네는 더운 지역에서는 그런 쌀이 당연히 맞는 거고, 약간 추운 쪽에서는 우리 같은, 그러니까 물 많이 넣어가지고 이걸 불려서 먹는 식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떡같이 만들고 우리는 그렇게 먹는 거고, 만약에 여러분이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봐요. 이렇게 포슬포슬한 거 먹던 애들이 떡 같은 거 먹는 게 힘들겠어요? 떡 같은 거 먹던 사람이 포슬포슬한 거 먹는 게 힘들겠어? 포슬포슬한 놈이 떡같이 먹는 게 더 힘들어요. 왜냐면 떡 같거든. 이런 떡 같네. <laughs> 아, 진짜라니까. 아, 진짜라니까. 그래서 그런 거는 이제 뭐 한계성이 있는 거고, 아무리 햇반은 한계성이 있는 거고, 뭔가 상업무역을 해서 뭔가를 처리를 해야 되는데, 얘네는 별로 방법이 없지. 그래서 붓다가 태어났을 때 굉장히 환호했다는 거예요. 붓다가 예언을 가지고 탄생한 사람이잖아요. 굉장히 대단한 분이에요. 이런 예언을 가졌잖아요. 이제 다음 시간에 얘기할 건데. 그래서 뭔가를 처리할 수 있는 새로운 사람인가? 라고 하지만 왜 출가했는지는 나는 생각을 해보면 뭐가 있냐면, 봐봐. 마지막 석가족이 멸망할 때도 석가족은 끝까지 혈통주의였어. 혈통주의였어. 부처님 출가하시고 난 훨씬 뒤에도 석가족이 멸망할 때까지 혈통주의였거든.
그런데 부처님 같은 이제 개명한 분이지. 개명한 분인데 그 양반 같은 경우는 불교의 가장 큰 특징이 평등주의잖아요. 사성평등. 태어나기 전에 거는 묻지 않겠다. 네가 어떻게 실천하고 행동했느냐로 그 사람을 판단하겠다. 그러니까 생긴 거나 선천적인 거는 다 제로로 놓고 행동한 것만 가지고 판단하자. 굉장히 합리적인 생각인데 이러한 생각 속을 받아줄 수 있느냐는 거지. 그럼 왕이 되면 자기가 개혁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화백제도나 저렇게 귀족주의 사회에서는 내가 그거를 못 뚫고 갑니다. 뚫고 가면 자기가 끝나죠. 그래서 또 다른 방식으로 대안을 세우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그게 출가고 새로운 교단을 만들고, 그리고 나중에는 결국 석가족의 나라로 돌아가서 뭔가 역할들을 하죠. 하지만 그 사람들은 바뀌는데 한계가 있었고 멸망합니다. 저는 뭐 석가족이 멸망한 것에 대해서 나쁘다는 생각 안 해요. 예, 이유는 뭐냐면 상태 메롱이면 도태되는 게 맞아. 뭐 석가족이니까 더 대단해요. 아니, 그런 생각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 부처님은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거든요. 그냥 태어나서 그 사람이 노력해서 뭔가 성취한 거를 보는 거지, 그게 뭐 석가족이니까 대단하고, 내가 저 이스라엘 놈들 내가 싫어하는 것 중에, 유대인들 싫어하는 것 중에 지그들은 무슨 뭐 태어날 때부터 뭔가 대단한 것처럼, 아, 그런 게 어딨어. 그렇게 대단한 놈이 신의 뜻을 받고 그렇게 대단한 놈이 수천 년 동안 그렇게 개박살이 나서 여기저기에서 따라지로 사는 게 그게 대단하냐? 무슨 말 같지도 않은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를 부정하는 게 불교이기 때문에 그 뭐 석가족이니까 더 프리미엄을 주고, 아, 그런 건 말 같지도 않은 얘기예요. 그래서 붓다 당시에는 석가족 나라는 이미 기울어져 있었고, 그것을 새로 뭔가를 해야 되는, 뭔가 보여줘야 될 시대적 과제가 붓다 탄생 전에 이미 잉태되어 있었고, 기업으로 말하면 지금 바꿔야 될 시점이 된 거예요. 기업을 다 틀어서. 삼성 같은 경우는 그렇게 기업을 틀 때 이건희 회장이라고 하는 분이 반도체나 이런 데 몰빵을 하시는 바람에 지금 삼성이 됐고, 소니나 이런 기업들은 삼성보다 훨씬 큰 기업이었지만 결국 방향을 잘못 틀어서 지금은 떨어졌고, 뭐 삼성만 아니 그 뭐 소니만 떨어진 게 아니지. 우리나라에서도 많은 기업들이 있었지, 뭐 쌍용도 있었고, 뭐 대한생명도 있었고, 다 뭐 다 신동아그룹 뭐 이런 거 다 떨어졌잖아요. 예, 방향 파악 잘못한 거고. 그래서 그러한 속에서 어떻게 이제 이 양반이 태어나게 되는지, 예, 상황은 더럽게 안 좋은, 기업으로 말하면 전성기 끝났고, 이때 전성기 끝났고 불과 한 세대 만에 확 기운 상황에서, 그리고 당신이 태어나서 또 이게 어느 정도 세월이 지나야 자기가 위로 올라올 거 아니에요. 애는 뭐 역할을 못 하잖아. 그래서 그 기간 안에 판단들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게 출가 배경과 관련된 이유 중에 하나.
그리고 또 나중에 이유 중에 하나는 어머니가 돌아가신 것. 그것도 상당히 큰, 큰 데미지입니다. 큰 데미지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어머니가 돌아가신 게 절대적인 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특히 왕실에서는 어머니의 비중이 상대적으로 낮아요. 중국 왕실에서는 엄마를 못 보고 성장하는 경우도 많아. 엄마 못 보고. 그러니까 후처가 났잖아요. 그러면 본처 자식으로 들어가는 거고 왕비 자식으로 들어가 버리는 거고, 그게 이제 엄마가 되니까 저쟤는 이제 못 보게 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이쪽에서 차단시켜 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래도 뭐 잘 성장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일반 사가하고 틀려. 일반 집들은 엄마 역할이 절대적인 거고 왕실들은 다 다릅니다. 왕실들은 다릅니다. 그래서 그런 점을 생각해 보면 그거보다도 사회 환경적 요인, 그 당시 정치역학적인 구도, 그 다음에 경제적인 문제라고 하는 게 가장 심각한 시대적 과제였다고 보면 돼요. 그 안에서 저 민족들을 책임져야 될 상황에서 어떻게 할 거냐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이야기 다음 시간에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